자, 안녕하세요. 34차시 일차함수 그래프와 기울기의 관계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 학습 내용 세 가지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1번 증가함수, 감소함수와 일차함수 그래프. 2번 기울기의 값과 일차함수의 그래프. 3번 평행한 일차함수와 기울기. 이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증가함수, 감소함수의 개념과 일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자, 우선 증가함수란 증가하는 함수를 얘기하는 거겠죠. 이 증가가 무슨 얘기냐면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함수를 얘기합니다. 자, 그럼 감소함수란 어떤 걸까요? 똑같이 x값은 증가하는데 y값은 감소하는 함수를 우리가 감소함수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1차 함수와 같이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우리가 1차 함수는 흔히 이제 첫 번째 어떤 모양이 있냐면, 자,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는 모양이 있었죠. 자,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울기를 배웠어요. 자, 기울기를 배웠으면, 자, 여기에 한 점, 여기 한 점, 두 개의 점을 찍어볼게요. 자, 아래의 점에서 위의 점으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렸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 x는 증가했어요, 감소했어요, 지금? 네, 증가했죠. 그래서 x는 증가했습니다. X는 증가했죠. 자, x가 증가하는 동안 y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올라갔어요, 내려왔어요? 네, 올라갔죠. 올라갔다고요. 그러니까 y도 증가했네요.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X가 증가했어요. 그랬더니 y도 증가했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는 어떤 함수가 되겠어요? 증가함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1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는 똑같이 1번에서 한 것처럼 해보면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도 x는 어떻게 됐어요? X는 증가했죠. 오른쪽으로 이동했으니까. 자, x값은 증가했어요. X값이 증가하는 동안 y값, 그러니까 y의 좌표는 올라갔어요, 내려왔어요? 내려갔죠. 그러니까 증가했어요, 감소했어요? 감소했죠. 자, 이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영상 시청 확인 숙제로도 해봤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정리해보면 x값은 증가했지만 y값은 감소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무슨 함수겠어요? 그렇죠. 감소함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1차 함수는 증가함수와 감소함수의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점점점 올라가는 이런 함수, 올라가는 이런 함수를 증가함수, 2번과 같이 내려가는 이런 함수를 보고 우리가 감소함수라고 부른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정리해 봅시다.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증가 감소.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증가함수이거나 감소함수이다. 그래서 점점점 올라가는 게 증가함수, 점점점 내려가는 게 감소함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2번 기울기의 값과 1차 함수의 그래프의 관계에 대해 알아봅시다. 자, 1차 함수의 그래프는 방금 배웠었죠? 증가함수, 그러니까 어떤 모양이 되는 함수를, 죄송해요. 어떤 모양이 되는 함수를 얘기하는 거냐면, 잠깐만요. 네. 어떤 모양이 되는 함수를 얘기하는 거냐면, 증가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얘기했죠. 아까 어떤 모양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이라고 그랬고요. 감소함수는 어떤 모양이었어요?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었죠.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증가함수이거나 감소함수예요. 자, 이때 기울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증가함수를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증가. 자, 그럼 증가함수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질 거예요. 자, 그러면 아무거나 점 두 개를 잡아서 기울기를 구해봅시다. 기울기를 이렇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를 x의 증가량, 그 다음에 이게 y의 증가량이 되겠죠. 자, 그런데 증가함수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어떻게 돼요? 증가하죠? 자, 그러니까 기울기를 구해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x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게 될 텐데 x의 증가량과 y의 증가량이 모두 양수인가요? 음수인가요? 모두 양수죠. 모두 양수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기울기를 구해보면 이 기울기는 0보다 어떻게 되겠어요? 커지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 이번엔 감소함수를 가지고 해볼게요. 감소함수를 해볼게요. 감소함수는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었어요. 근데 내려가는 모양에서 또 똑같이 점을 두 개 찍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을 그리죠. 자, 그러면 x의 증가량 분의 x 증가량 분의 우리가 y의 증가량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얘도 똑같이 기울기를 구할 거예요. 기울기를 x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으로 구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x는 분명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했으니까 증가했어요. 양수겠죠. 자, 그런데 y는 지금 왼쪽 점에서 오른쪽 점으로 이동할 때 내려갔어요? 올라왔어요? 내려갔죠. 그러니까 y의 증가량은 양수겠어요? 음수겠어요? 얘는 음수가 될 거란 말이에요. 양수분의 음수가 되니까 네, 결과적으로 얘는 0보다 어떻게 되겠어요? 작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 지금 증가함수일 때는 어떻게 됐어요? 증가함수일 때는 기울기가 양수였어요. 0보다 컸었죠. 그 다음 감소함수일 때는 어떻게 됐어요? 기울기가 0보다 작았죠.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보면 기울기가 양수이면 증가함수예요. 반대로 기울기가 음수이면 무슨 함수가 되겠어요? 감소함수, 내려가는 함수가 된다는 거죠. 또 그래프가 증가하는 모양, 그래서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모양이면 기울기는 양수고요. 반대로 감소하는 그래프면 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평행한 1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입니다. 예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죠. 새 1차 함수 y는 2x, y는 2x-1, y는 2x 플러스 2에 대해 다음 물음에 답해봅시다. 1번, 새 1차 함수의 기울기는 모두 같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자, 그러면 새 1차 함수의 기울기를 한번 모두 볼까요? 자, 봅시다. 하나는 기울기가 얼마예요? 2. 자, 두 번째 거 기울기 얼마죠? 네, 기울기는 x 앞에 계수니까 2. 세 번째 함수의 기울기 얼마예요? 2. 자, 새 1차 함수의 기울기는 모두 얼마로 같아요? 지금 2, 2, 2, 전부 2로 모두 같아요. 그러니까 yes. 모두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y는 2x-1, y는 2x 플러스 2는 y는 2x를 y축으로 평행이동하여 만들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이거 우리가 잠시만요. 지난 시간은 아니고 네, 한 3시간 전에 했어요. 3시간 전에 했었습니다. 평행이동해서 만들 수 있어요? 네, 물론이죠. 평행이동하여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yes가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는 한번 설명을 할게요. 복습이지만. 자, y는 2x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옮기면 돼요? y축으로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옮기면 마이너스 1, 그러니까 한 칸 내리면 y는 2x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이걸 우리가 배웠었고요. 또 y는 2x를 똑같이 y축으로 옮길 건데 이번에는 플러스 2만큼 옮기면 y는 2x 플러스 2가 된다. 이걸 우리가 3시간 전쯤에 배웠습니다. 즉 평행이동해서 만들 수 있어요? 네, yes. 자, 그러니까 이 위에 있는 세 개의 1차 함수는 모두 평행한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하면 아래와 같습니다. 즉, 기울기가 같은 1차 함수는 서로 평행하거나 일치한다. 2번, 서로 평행한 1차 함수는 기울기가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차시 예고와 숙제 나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차 함수의 식을 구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프를 그리는 법, 그래프와 기울기의 관계, 기울기의 특징, x절편, y절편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요. 다음 시간은 1차 함수의 식을 여러분들이 구해볼 거예요. 그래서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다양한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동영상 시청 확인 숙제 내드리겠습니다. 다음 네 문제를 노트에 적고 풀어오세요. 문제를 반드시 적어주세요. 자, 1번부터 4번까지의 문제를 그대로 적어주시고요. 자, 마지막 5번은 즉석 퀴즈로 1번에서 4번에서 1번과 4번까지의 이 영상 시청 확인 숙제랑 동일한 유형으로 즉석에서 출제하겠습니다. 역시 통과하지 못하면 도장은 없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